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전 지금 오사카에 와 있습니다. 어제 밤 비행기로 떨어져서 왔는데 버스랑 지하철이 다 끊겨가지고 택시 타고 오는데 얼마 썼더라? 23,000원 정도 쓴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가 여행 계획을 아무것도 안 짜왔기 때문에 오늘 여행은 이 포스트잇에다가 하고 싶은 걸 쓰고 뽑기를 한 후에 동선을 정할 예정입니다. 갓챠의 나라에 왔으니 여행도 갓챠로 해야지. 일단 만나기 전에 커피와 가볍게 브라우니를 하나 시켰는데 제대로 된 집을 온 것 같아요. 모닝 토스트를 따로 이렇게 주셔가지고 시켰는데 제대로 왔어.
어? 카메라다. Hi.
Hi.
바지 입었네. Hi.
드디어 다 만나서 숙소로 갑니다.
아니 그 프렌치 토스트 맛있어 보이더라.
뭐? 아 근데 그냥 프렌치 토스트 아니야. 그냥 준 거야 아침에.
어? 그래?
응.
엥?
그래서 친구 짐을 두고 오늘 뭐 할지 뽑기 같이 한 다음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아니 당초에 뭐 가볍게 사신 게 아닌데요 선생님? 아무튼 이제 우리가 오늘 뭘 할지를 이제 적고 정해야 됩니다 이제. 그래서
냄새 좋다.
아, 이게 잔향이 좋던데?
좋다 나 이거.
자, 그래서 룰은 이제 각자 하고 싶은 걸 이제 적어가지고 넣고 뽑는 거야. 뽑아서 뽑기에 나온 거 그냥 다 불만 없이 가는 거야.
오, 너무 좋아. 그래서 먹는 거 지금 한다고?
먹는 걸 일단 뽑고 이제 점심에 뭐 할지랑 저녁에 뭐 먹을지도 뽑자.
그래? 사람 몰라. 어? 페날리곤스.
오. 자, 이제 뭐 먹을지 다 넣었고 은성이가 왔으니까 뽑아봐.
응.
이제 본격적인 여행을 시작합니다. 오사카에 떨어진 지 거의 12시간? 13시간 만에 제대로 된 여행을 시작하네.
첫 제대로 된.
예.
여기 가볼래?
어디?
여기 한국인 평점 되게 좋은데?
그런데 가자.
아 여기도 좋아. 우와 좋다.
여기 어디야?
충격 역대급 인생 스시 제일 맛있는.
이게 사람들이 혹시나 주작을 의심할까봐 말씀드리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짰거든요. <laughs> 지금 스시집 고르는데도 지금 거의 한 20, 만나서 스시 먹는 거 뽑고 뭐 어디 갈지도 아예 안 정하고 와서 지금 지하철 타는데도 지금 난리를 치고 왔거든요.
2시간 걸렸어.
몸만 오시면
<laughs> 가까운데 놀러 온다 생각하고 오는 거나 뭐.
거의 뭐 부산급으로 왔다 그냥 생각하고.
그치, 그치. 응.
그 빨간 색깔 그거
아, 그거.
진짜 진짜 맛있다.
찾은 스시집을 못 가고 있어서 헤매고 있는데 일단 할머니가 길을 여쭤보니까 <laughs> 직접 데려다주고 계셔가지고. 참치 들어가 있는 거. 가게 이름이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이게 맞나? 하나씩?
달걀도
달걀해야지. 아니, 클래식이야.
달걀 하나씩 먹어야 돼.
하나씩 먹어야지.
두 개, 두 개.
다 두 개씩 시켜야 돼.
그러니까 종류 이거?
지금 첫 끼니라 거의 가게 문 닫아야 될 정도로 메뉴를 시켜가지고. 아니 매번 먹을 때마다 이렇게 생각 없이 시키나 싶기도 하고.
계산적으로 시켰어. 과학적으로.
아니,
논리적이야. 고생했습니다.
아니 뭔 와사비를 이렇게 <laughs> 많이 드셨어요?
먼저 뭘 찍냐면요. 아크테리스를 먼저 찍으시고 몸매를 찍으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건물에 있는 거라서 저희 그 옴므플레이스 옴므를 먼저 찍으실 거고 이세이미야케 옴므플레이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그 다음에 빈즈 스트릿이 있습니다.
네네. 빈즈 가셔야 돼요, 빈즈 가야 돼요.
빈즈가.
지금 겨울인데 가을 스페셜 메뉴가 파르페 집에 왔습니다. 밥을 먹고 왔지만 그래도 한 2개 정도 시켜 먹지 않을까.
오, recommended. 완전 클래식한
아기 이빨.
오, 카메라 좋은데? 근데 어떻게 이게 뭐야? 왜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생긴 거야?
이거 덮개야.
덮개인가?
유명한 인재가.
아, 난
감사합니다.
아니 난 시키는 건 상관없어.
근데 나도 프랑스 대표 좀 이런 아닌 것 같고 내가
그럼 프랑스로 가볼까?
그래서
여기요. 여기요. 그 주문 하나 더 하겠습니다.
빔즈에서 사고 싶었던 가방이 있는데 한번 있나 봐보겠습니다.
이게 28만 원.
오, 귀여운데? 귀여운데?
리바이스 빔스.
이쁘다 이거. 15만원?
네, 15만 원 정도 합니다.
오, 양말 이쁘다 이거.
헐.
귀여운데? 괜찮은데?
싼데? 완전 쌌어. 완전 싼데?
근데 색깔이 진짜 이쁘다 이거.
예쁘다 그것도. 근데 나는 이 배색이랑 안에 요 레이어링이 너무 마음에 들어.
그러니까 이게 이런 색깔이 이렇게 자꾸 땡기지. 이거 진짜 안감이 너무 좋다. 이거 이쁘다. 어때 어때? 가격도 나쁘지 않구만. 빔즈 셔츠 하나 샀습니다. 아주 잘 산 것 같아. 그지?
잘 샀어.
그지?
진짜 이뻐. 너무 잘 사셨어.
한큐 백화점에서는 촬영을 못하게 하는 곳이 많아서 그냥 구경만 좀 하다가 왔습니다. 막 캐피탈도 가보고 이세이미야케 오므플리스에도 갔다 왔는데 제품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, 한큐 우메다에는. 아무튼 그래서 저는 빔즈에서만 일단 구매를 하고 다음 쇼핑 스팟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크테릭스를 가야 되는데 검색을 제대로 안 하고 와가지고 계속 헤매고 있어요. 건물을 지금 두 번째 건물을 들어왔다 나가고 있어요. 먹어봐. 맛있지? 아니 이렇게 뜻밖의 이렇게 맛있는 빵도 발견하고 즉흥여행이긴 하지만, 그지?
하나가 그거 왜 먹어? 이거 먹어.
타코야끼라고.
다 거야.
주자 선생님이 입으셨던 게 아마 이런 디자인이었을걸? 약간? 이런? 아닌가? 검은색이었는데 뭐. 약간 아울렛 같다. 제품들이 진짜 다양하고. 오, 귀여운데?
귀여운데?
나도 써볼래.
잘 어울린다 이거.
남들은 어디서 그런 거야?
이쁘다. 얼마야? 한 80만원?
아니지. Tax free 하면 77만 원.
Tax refund 받으면은 70?
환율 생각하면 70만 원.
옷 쇼핑은 다 했고 친구 중에 한 명이 포켓몬 트레이너가 꿈이어가지고 이제 포켓몬 센터를 가고 있어요. 요즘 나온 애들은 뭐가 뭔지 모르겠어. <gasps> 무섭다 약간. 요즘 나오는 포켓몬들은 아예 못 알아보겠는데? 도전!
도전. 자, 나 일단. 아씨.
오! 오!
오. 어. 오.
어, 어!
아, 쉣. 아, 이거 어떻게. 이거 안 되나 봐.
그 많던 동전은 다 어디로 갔나?
아! 아!
빈손이야 지금?
네, 좀 너무 실망스럽고요. 오사카 가지 마세요.
오사카 포켓몬 센터?
불매합니다.
그러니까 돈 쓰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 준비가 안 되어 있다.
니즈의 파악이 안 돼 있다.
하긴 뭐 실질적으로 이제 돈을 쓰는 거는 우리 같이 돈 쓸 데 없어가지고 그냥 엄한데 돈 쓰는 사람들인데, 그지?
어.
오늘 마무리는 은성이의 추억이 담긴 타코야키 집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, 사실. 무계획 여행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. 늙었어.
어때, 어때? 맛있어?
버스킹에 대한 자존심이
마리오는 우리 한 2시에 들어갈 수 있어.
헐. 아니 유니버셜 앱 없어? 싱글라이더 30분? 싱글라이더로 가자. 너무 귀여운데? 이거 홀라이더 뭐라고?